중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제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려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지난 시간 이제 찬양예배 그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고향 땅에 들어가시잖아요. 나사렛에서. 근데 그곳에서 동네 자신의 고향 사람들에게 배척받았던 그 말씀에 대해서 같이 나눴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삭개오라는 한 사람이 등장하게 돼요. 이 삭개오의 이름의 뜻은 바로 깨끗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삭개오의 이미지랑 좀 많이 다르죠? 하지만 삭개오의 부모님들은 삭개오가 깨끗하게, 깨끗하게 자라길 원하는 그런 마음에서 바로 이 이름을 지었던 것 같아요. 근데 본문 말씀을 통해 또 알 수 있는 건 이 삭개오는 어디 사람인가요? 바로 여리고 사람이에요. 여리고는 팔레스타인 지역 중에서도 부유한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바로 그런 곳에 삭개오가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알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절 말씀에 이 삭개오가 어떤 사람이라 나와 있나요? 바로 세리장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세리장은 오늘날 세무서장과 같습니다. 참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에요. 아마 삭개오는 이러한 지위에 오르기까지 많은 경쟁을 하고 또 많은 여러 가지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됐을 거예요. 그리고 그는 또 어떤 사람이에요? 세무서장인 도시에 바로 부자였어요. 어, 세리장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바로 로마로부터 이제 위탁받아서 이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로마로 가는 그 세금을 걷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죠. 근데 그 모든 사람을 관리하는 사람이 바로 세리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리장은 자기가 걷는 것 위에 로마의 세금 위에도 더 많은 것을 착취해서 부를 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즉, 이 세리들, 바로 이 삭개오의 가장 큰 가치는 뭐였을까요? 돈이었어요. 그가 만약 돈이 아니라 그 민족이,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 팔레스타인이라는 이 민족 자체가 그의 큰 가치였다면 그가 그런 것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의 가장 큰 가치가 바로 돈이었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민족들의 그 가난한 그 돈까지도 그것을 착취해서 부를 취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삭개오를 사람들이 좋아했을까요? 아니죠. 싫어했어요. 삭개오뿐만 아니라 그 당시 세리들을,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싫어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죄인이라고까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것을 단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본문 말씀 칠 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칠 절에 사람들이 삭개오에게 딱 한 글자, 이걸로 정의를 내립니다. 바로 죄인이죠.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 이 집이 누구 집이에요? 바로 삭개오의 집이에요. 즉 사람들은 이 삭개오를 향해서 딱 한 글자, 바로 죄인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유대인들에게 죄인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들과 상종하지를 않죠. 죄인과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그들 또한 더럽혀진다 생각해서 그 죄인들과 함께하지도 않고 이야기를 나누지도 않고 그들과 거리를 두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삭개오는 참 외로웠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삭개오가 어떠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여리고라는 지역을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게 돼요. 그래서 삭개오는 이 말을 듣자마자 그가 취한 행동은 무엇일까요? 삼 절 말씀에 그가 어떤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했어요. 하지만 삭개오는 그것을 볼 수 있었나요? 아니죠. 그는 키가 작아서 볼 수가 없었어요. 키가 작은 것뿐만 아니라 아마도 사람들은 삭개오가 예수님께 가는 것을 아마 차단했을 거라 생각해요. 그가 가까이 오자 저리 가! 라면서 비키거나 아니면 그를 멸시하면서 도무지 지나갈 수 있는 그 틈을 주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자 삭개오가 취한 행동은 무엇인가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삭개오와 같은 상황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어? 저기 어떤 유명한 사람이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게 됐어요. 근데 그 사람을 찾으러 갔더니 사람들이 다 막아서 또 자기 키가 작아서 볼 수가 없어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근데 그 사람이 단순히 유명한 사람, 어 그래? 큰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면, 단순히 유명한 사람인 것만 알고 나에게 큰 관심이 없는 그런 인물이라면 우리 친구들은 에이, 그냥 집에 가야겠다 라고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만약에 그 지나가는 사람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막 비티에스나 인피니트 여러 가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유명한 연예인들, 아이돌이 지나간다면 다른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을 밀쳐, 밀치더라도 못 오게 그것을 막더라도 어떻게든 그 아이돌 연예인을 보려고 비집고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 그 사람은 나에게 너무나 소중한 사람, 내가 너무나 만나고 보고 싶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삭개오도 마찬가지였어요. 삭개오에게 바로 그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바로 아이돌 연예인 자치 너무나 꼭 보고 만나고 싶은 그러한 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삭개오는 사람들이 밀치던 키가 작던 상관하지 않고 어떻게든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습니다. 그가 취한 행동은 무엇이었나요? 바로 사 절 말씀에 앞으로 달려갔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그 방향대로 먼저 달려갔어요. 그리고 어디에 올라갔나요? 바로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나무에 올라가면 자기가 키가 작더라도 누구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예수님의 얼굴을 그냥 한 번만이라도 보기 위해서, 예수님의 그 모습을 지켜보기 위해서, 멀리서라도 위에서라도 지켜보기 위해서 그 가운데 올라갔던 거예요. 즉 우리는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대화함을 통하여서 그의 마음이 변화됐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도사님은 삭개오가 이미 예수님을 만나기 전부터 충분히 그 마음이 예수님을 만날 준비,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는 돈이 가장 많은 사람이었어요. 가장 부유한 도시 가운데, 또 그 가운데서도 큰 부자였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누린 삭개오지만 자신의 결핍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그것을 깨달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 결핍을 어 저기 있는 그 메시아라고 하는 그 예수님이라면 나 이 결핍을 채워줄 수 있을 거란 그 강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예수님을 찾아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삭개오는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고 그 삭개오를 누가 바라보게 됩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바라보게 돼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삭개오야, 내려오라. 속히 내려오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또 더 어떻게 얘기합니까? 바로 내가 오늘 내 집에, 누구 집에? 바로 삭개오의 집에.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이 삭개오의 집에 예수님께서 유하겠다고, 거기에서 같이 식사를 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삭개오를 욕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삭개오를 죄인 취급했어요. 죄인은 맞아요. 그런 죄인인 삭개오, 모든 사람이 욕하고 멸시하는 그 삭개오, 그 삭개오를 누가 만나 주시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만나 주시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이 다 싫어하고 멸시하고 다 저주하던 그런 삭개오의 집에 직접 찾아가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도 때때로 이러한 상황에 있을 때가 너무나 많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사람이 구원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착한 사람? 친구한테 인기가 많은 사람? 또 리더십이 있는 사람? 어? 돈이 많은 사람? 아니면 성적이 좋은 사람? 나랑 가장 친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나요? 아니면 나를 괴롭힌 저 사람, 어? 나에게 욕하고 내가 싫어하는 저 사람, 도저히 저 사람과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이 우리 친구는 구원받았으면 좋겠나요? 아마 많은 친구들, 전도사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구원받길 원하지, 나를 괴롭히고 나를 싫어하고 나와 참 여러 가지 속에 앙숙인 그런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할까요? 아니죠. 오히려 저 사람들이 저주받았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오히려 저 사람들이 참 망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할 때가 많지 않나요? 전도사님도 그랬어요. 중학교 때 전도사님을 괴롭혔던 그런 친구들을 봤을 때 처음에 전도사님 마음 가운데 저 친구들을, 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벌해달라고, 도저히 용서해 주지 말라고 이렇게까지 기도했었어요. 하지만 나중에 하나님께서 전도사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저 친구들을 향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전도사님은 그 친구들을 용서할 수 있었지만, 오히려 또 그 친구들을 위해서 더 다가갈 수 있었지만, 참 그 마음을 갖기 전에는 참 많이 어려웠어요. 도무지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그 친구들을 쳐다보기만 하면 내 마음 가운데 화가 차올라서 도저히 쳐다볼 수도 다가갈 수도 없었어요. 아마 많은 사람들, 그 삭개오라는 그 많은 사람들의 마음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같은 민족인데 자신들의 돈을 갈취해요. 자신들이 가지는 그 돈을 오히려 더 많이 빼앗아가요. 그런 삭개오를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들에게서 삭개오는 죄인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바라보시는 삭개오는 누구였어요? 똑같이 잃어버린 양이었어요. 예수님께서 구원할 하나님의 백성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누굴 찾아오신 거예요? 바로 삭개오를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삭개오는 어떻게 했나요? 그 예수님의 대답에 바로 급히 내려와 어떻게 했어요? 즐거워하며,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영접이 무엇인가요? 바로 손님을 내 집 가운데 모시는 거예요. 초대하는 거예요. 극진히 모시는 거예요.
즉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부터 그 마음에 변화가 있었고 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 죄인인 자신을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고 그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자 그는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집에 모시게 됩니다. 영접하게 돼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보면 볼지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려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뿐만 아니라 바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택한 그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와서 문을 두드리세요. 마음의 문을 두드리세요. 근데 예수님께서 두드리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듣지 못한다면 그것을 알지 못하고 열어드릴 수가 없어요. 이 삭개오처럼 예수님께 나아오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있는 그 사람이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또 어떻게 돼요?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내 마음 문을 열어야지 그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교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하신 그 모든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어요? 그리스도로 영접하게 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잖아요. 근데 만났을 때 뭔가 특별한 사람, 잘난 사람, 또 많은 사람한테 인정받고 의인이라 칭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제자로서 부르시거나 그들을 찾는 경우는 거의 없으세요. 대부분 누구였어요? 바로 죄인들, 부족한 사람, 사람들이 멸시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십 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은 누구를 구원하려 하시는 거예요? 바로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시려는 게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한 바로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들이 멸시하고 사람들이 어, 저 사람은 아니에요 하는 말에 귀 기울이시지 않았어요. 오직 예수님의 본질은 뭐였어요? 바로 잃어버린 그 양, 하나님이 찾으신 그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게 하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목적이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 절에 보면 바리새인과 세리가 나옵니다. 바리새인과 세리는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똑같이 기도하게 돼요. 바리새인은 어떻게 기도하나요? 바리새인은 손을 활짝 피면서 하나님께 큰 목소리로 기도하죠. 다른 사람 다 들으라는 듯이. 어떻게 기도합니까? 감사 기도를 하게 되는데 참 어이없는 감사 기도를 하게 되는데 이러한 감사 기도를 하게 돼요. 다른 사람들, 토색과 불의와 간음을 하는 하나님께 죄를 짓는, 죄를 짓는 저 사람들과 나는 같지 않게 해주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기에 있는 그 죄인 중에 죄인이라 얘기하는 저 세리들과 같지 않는, 나 자신이 그들과 같지 않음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해요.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께 감사가 아니라 내 자신의 모습이 나는 의로우니까, 나는 죄를 짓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이니까 그것에 감사하다고 이렇게 교만한 기도를 하게 됩니다. 또 얘기하는 게 뭐예요? 저는 십일조 했어요. 저는 금식했어요. 하나님 나 이거 이거 했어요. 나 의인이죠? 잘했죠? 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게 돼요. 그의 반면에 세리는 어떻게 기도하나요? 그 하나님 앞에 서는 것 자체가 그는 당당할 수가 없었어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아는 세리였기 때문에 그는 고개도 들지 못하고 어떡하나요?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바리새인은 당당하게 손을 펴면서 하늘, 하늘을 바라보면서 큰 소리로 교만한 기도를 했지만 이 세리는 딱 한 마디의 기도였습니다. 바로 나를 불쌍하게 여겨주세요. 나는 죄인이에요. 하나님, 나는 너무나 죄인이에요. 나는 용서받지 못할 그런 죄인이에요. 바로 이러한 딱 한마디의 기도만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자신의 존재가 얼마나 죄인인지 그는 뼈저리게 깊이 알고 있었어요. 바리새인은 내가 죄인인 것 자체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나는 의인이다. 하나님, 나는 의인이요. 나는 의인이요. 나는 잘하고 있어요. 이런 기도를 했어요. 하지만 세리는 어떤 기도였어요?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바로 그런 회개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사람은 바로 이러한 세리와 같은 사람이에요. 내가 부족하고 내가 연약하고 내가 사람들이 보기에 참 죄가 많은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무나 큰 죄인임을 아는 그 사람. 그리고 겉으로 내가 봤을 때는 참 너무나 괜찮은 같이 보이는 사람이지만, 남들이 인정하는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죄인임을 아는 그런 사람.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아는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런 삭개오도 그와 똑같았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집에 유하겠다는 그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그는 자신이 가장 아끼던, 자신의 큰 가치로 여기던 그 돈을 내려놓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누가복음 십팔 장에 부자 관리는 그 모든 십계명을 지켰지만 예수님께서 딱 하나 돈을 내려놓으라는 그 말씀을 지키지 못했어요. 모든 것을 다 지키던 부자 관리였지만 그는 딱 하나 돈은 내려놓지 못했어요. 하지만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에요? 모두가 죄인이라고 욕하고 모든 것을 가지, 모든 것을 가졌지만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나 악독하고 많은 죄악 가운데 있는 그였지만 그는 예수님을 만난 뒤 가장 큰 가치, 모든 사람이 다 버리기 어려운, 다 포기하기 어려운 그 돈을 내려놓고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회개의 행동을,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즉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첫 번째는 바로 내 마음 가운데 이러한 교만한 마음이 있지 않은가 하는 부분이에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봤을 때 나 자신을 돌아보기 전에 다른 사람을 정죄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잠깐 하나님께로 눈을, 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에서 벗어나게 되면 우리는 사람을 봤을 때 끊임없이 그 사람에 대한 나쁜 마음을 가지게 돼요. 내 기준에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게 됩니다. 어, 쟤는 구원받을 수 없어. 어, 쟤? 쟤가 무슨 기독교인이야? 하면서 우리 스스로 우리 마음 가운데 교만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내가 보는 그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시선 가운데 그 잃어버린 양을 바라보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참 많이 주의해야 돼요. 참 많이 경계해야 돼요. 혹여나 내가 다른 사람을 내 스스로 가치로 평가하고 있는, 있지는 않은지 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소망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 가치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이 가장 크게 생각했던 이 돈에 대한 가치에서 누가 가장 큰 가치로 변하게 되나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바로 복음이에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이제 그 돈이 자신에게 가장 큰 가치가 아니게 되었어요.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고 다른 사람에게 그 쓰는 도구로서 변하게 됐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그 돈을 나눠주는 하나의 사명자로서 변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우리 친구들도 내가 진짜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가 무엇인지, 아마도 그 가치를 머릿속으로는 알지만 그것을 참 포기하기 어려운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런 사람은 내가 뭔가를 특별하게 잘하는 사람, 무언가를 이루는 사람, 그리고 남들에게 인정받고 무언가를 성공한 그런 사람들이 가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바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바로 자기가 죄인임을 알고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자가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큰 죄는 바로 교만이에요. 그런 교만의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낮아지고 오히려 하나님만이 높아지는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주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길 소망합니다.